자, 이 주일 전에 팔딱팔딱 살아있는 새우, 제가 새우장 담갔죠. 자, 맛간장 만들어서 식혀놓은 걸로 담그었습니다. 와우, 이렇게 싱싱하게 맛있게 잘 됐네요. 자, 홍고추, 마늘, 땡초, 대파를 이렇게 삼분의 일 이렇게 쭉 잘라서 오 일 동안 재워놓은 다음에 간장만 따라서 다시 팍팍 끓이고 가라앉아서 다시 부어서 일주일 됐습니다. 오 일 됐네요. 그래서 오늘 개봉을 했습니다. 맛간장에 참치 액젓만 조금 넣고 했기 때문에 짜지도 않고 칼칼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 간장 국물만 제가 간장만 맛을 봤고요. 새우 한 마리 꺼내서 맛을 보았는데요. 너무너무 잘 돼서 영상 촬영합니다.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세요. 맛간장이 맛있어야 돼요. 즐거운 명절에 눈요기 하세요. 그리고 명절 지난 다음에 대하가 좀 가격이 저렴해집니다. 그때 한번 만들어 드세요.